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생각해보면 한국인은 정말 눈치가 빠른 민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편리하고 깨끗하고 안전하면서 질서를 잘 지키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우리가 종종 누군가를 배려하지 못하는 순간을 만나고 우리 자신이 그럴 때도 있죠. 저 또한 제가 그럴 때가 있어서 생각을 해봤죠. 어, 왜 그러는 걸까? 근데 대부분은 이런 심플한 결론이 났습니다. 눈치가 없는 경우에 우리가 <laughs> 남들을 좀 배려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심하기 위해, 그리고 혹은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 드리고자 눈치 없는 사람들의 특징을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이게 진짜 공통적인 그리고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눈치 없는 사람들은 맥락을 이해하지 못해요. 여기서 많은 비극이 생기는데요. 눈치라는 게 사실 맥락을 이해하는 능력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능이랑 큰 관련이 <laughs> 있겠죠. 왜냐하면은 A라는 현상이 있을 때 A 주변에 펼쳐지는 수많은 것들을 봐야 되는데 정말 A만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러니까 맥락을 못 보는 경우에는 이게 머리가 좋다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사람들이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악의 없이 아주 단순하게 단편적인 부분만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남들에게 폐를 끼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기적인 선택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남들은 그것만 말한 게 아닌데 그 단어에만 꽂혀서 뭔가 화를 내거나 분개하거나 그런 경우도 많죠. 우리가 인터넷에서 특히 많이 발견을 하잖아요. 어떤 쇼츠나 이런 거에서 그 부분만 도려내서 그 안에서도 한 문장만 도려내서 전체를 욕하거나 혹은 과하게 해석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봤을 때 우리가 이런 태도를 한 번쯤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왜 그랬을까? 근데 그렇게 이해하려고 애쓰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조금 한 템포 쉬어서 다른 것들을 둘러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바로 어? 이거를 이렇게 말했어? 이 사람 미친 거 아니야? 해버리는 순간 맥락을 발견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누군가가 실수를 할 때 있잖아요. 혹은 논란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 때. 근데 그거 하나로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매도하거나 부정하는 것들이 저는 항상 보면서 좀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정말 나쁜 말을 했어요. 그렇다고 그 사람에게 죽어라, 자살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많이 간 <laughs> 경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그 사람이 그런 실수를 했음에도 우리가 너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마음의 여유, 이런 것까지 맥락을 고르게 보지 못했을 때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돌아가서 눈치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네이버 어학사전에 검색을 해보니 눈치의 사전적 정의는 다음과 같더라고요.
남의 마음을 그때그때 상황으로 미루어 알아내는 것. 그러므로 눈치 없는 사람들 특징은 <laughs> 상황을 따지지 않고 무언가 하나에 꽂혀서 그것만 따지는 경우가 눈치가 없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눈치 없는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이 맥락을 보지 못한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연쇄적으로 다음과 같은 특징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 어려운 부탁을 쉽게 한다. <laughs> 이게 진짜 미대 나온 사람은 공감할 텐데요. 어, 미대야? 너 그림 잘 그리니까 나 얼굴 좀 그려줘. 이런 사람 많고요. 어, 디자이너야? 어, 나 그러면 로고 필요할 때 너한테 얘기할게. 근데 이제 그게 돈을 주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진짜로 그냥 하나 뚝딱 만들어 달라는 거야. 그리고 진짜 그거를 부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이런 이야기들 이제 전부 들어본 적 있거든요. 신기한 게 유튜버가 되어서도 그런 일들이 생깁니다. 이런 메일이 와요. 우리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요. 귀하의 콘텐츠에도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우리가 책 보내드릴 테니까 콘텐츠 만들어주세요. 근데 이게 <laughs> 그게 도움이 될지 말지는 그 유튜버가 판단할 일이고, 그리고 그거는 엄연히 광고잖아요. 이런 게 좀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어떻게 애를 써서 유튜버가 됐는지, 어떻게 애를 써서 미대를 갔는지, 디자이너가 됐는지, 이건 이제 저의 경우에 한해서 이야기를 한 건데 여러 분야마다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그것이 됐는지까지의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너무 무례한 부탁 내지는 어려운 부탁을 그냥 덥석 쉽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많이 좀 당해보셨을 텐데 저는 어떻게 하는지 저만의 대처법을 좀 알려드리자면요. 어, 뭐 로고 같은 거 디자인해줘. 유튜브에 나 좀 출연 좀 하게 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이거는 근데 제가 일로 하는 거라서 음, 정말 중요한 내용이면은 메일로 전달해주세요 하면서 제가 메일 주소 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함께 일하는 비즈니스 담당자님한테 요거는 안 된다고 회신해주세요 <laughs> 해가지고 그렇게 거절을 합니다. 그게 나에게는 일이야. 너무 중요한 일이고 너는 나에게 이런 거를 그냥 함부로 부탁하면 안 되는 거야 라는 이제 벽을 두기 위해서 저는 메일로 달라고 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좀 끊어내는 방법이 있겠고요. 이제 또 얘기 들으면서 아, 진짜 눈치 없는 사람들 또 떠오른다 하면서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요. 세 번째 특징도 무척 공감이 되실 거예요. 본인이 소신이 있다고 생각한다. 근데 이건 제가 말하면서도 너무 마음이 쓰립니다. 제가 후천적으로 좀 눈치를 배우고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엄청나게 눈치 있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예전에는 아, 내가 정말 T인 게 자랑스러워 이랬는데 나중에는 나는 T야 라는 말로 너무 무자비하게 쿨병에 걸려서 <laughs> 사람들의 감정을 너무 안 살폈던 게 아닐까? 물론 T 유형인 사람들을 제가 매도하는 게 아니고요. T였던 제가 남들의 감정을 너무 못 살피는 T였다는 이야기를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제가 하고자 하는 말보다 이 사람에게 이 말이 어떤 감정으로 닿을까, 그거를 조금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무작정 하는 소신발언? 절대 쉽게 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냥 솔직함과 무례함을 구분하지 못하고 어? 이거 너에게 도움되니까 말하는 거야. 나니까 얘기해주는 거야 하면서 무례한 이야기를 얘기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진짜로 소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 그것도 이제 맥락을 못 보는 거죠. 그 이야기를 좀 좋게 포장해서 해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사람들이 좀 없을 때 뒤에서 몰래 해줄 수도 있는 거고, 뭔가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맥락이나 기회가 주어지잖아요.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본다면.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을 때 소신발언이라는 이름의 그런 무례한 발언들을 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 경우를 좀 당해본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요. 그러니까 털털하다는 명목으로 막 정말 상처 주는 말 하는 사람들한테 대놓고 저도 비슷하게 말을 합니다. 아, 장난으로 말했겠지만 난 그런 장난 재미없어 라고 저도 소신 발언을 해요. 그럼 신기하게도 그전까지는 그렇게 눈치 없던 사람이 뭐 자기 기분 나쁜 거나 막 자기한테 선 긋는 거는 또 귀신같이 파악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막 삐져서 막 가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삐져줄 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무튼 네, 눈치 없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 본인이 소신 있다고 생각한다 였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인데요. 하, 이것도 진짜 가슴이 찢어집니다. 받을 줄만 안다. 눈치 없는 사람들 대표적인 또 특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우리가 무언가를 줌에 있어서 꼭 회수하거나 받으려고 주는 건 아니죠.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자원봉사자는 아니잖아요. 근데 관계에 있어서 정말 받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혹은 교묘하게 자기는 아주 조금 주고 많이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눈치 없는 사람들은 이게 또 너무 티나요. 그리고 눈치 없는 사람들 정말 한국인이 진짜 눈치 빠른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런 거 금방 다 뽀록이 나는데 그렇게 뻔히 계산해 가면서 남들이 주는 거를 되게 쉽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제가 유튜버가 되면서 직장인인 친구들보다는 소득이 조금 많아졌죠. 그러면 제가 좀 더 밥을 사거나 뭔가를 하려고 해요. 근데 너무 얻어먹어. 뭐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심지어 그 사람은 직장인이 아니었어. 프리랜서였고 돈을 그렇게 못 벌지도 않았는데 항상 얻어먹는 거예요. 저보다 나이도 많은데. 아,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받기만 하지? 그리고 주는 입장에서도 이게 처음에는 주다가 나중부터는 계산하게 돼요. 어? 자꾸 나만 산 것 같은데? 하면서 이게 기버였던 사람을 점점 재게 만들면서 매처로 만들거든요. 근데 지금 다행히도 제가 그러면서 잘 끊겨가지고 그런 친구들이 제 주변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로 예전에 잠깐이나마 친구였던 사람들, 그 눈치가 없던 그 분들을 생각을 하면은 저도 그랬던 순간들이 떠올라서 나도 그래서 누군가한테 끊긴 적이 있구나 하면서 되게 많은 생각이 떠올라요. 저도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누군가가 무언가를 줬는데 그게 이제 내가 원했던 게 아닐 수도 있고 혹은 그 사람은 정말 쉽게 준 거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잖아요. 근데 누군가에게 호의라는 걸 쉽게 베풀기는 그야말로 쉽지 않다. 정말로 다 감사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른 건 필요 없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하는 거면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받기만 한다고 다 나쁜 게 아니고 받았을 때 그 받은 고마움을 잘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이랑 다 연관이 되는데 맥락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이거를 주기까지 이런 마음을 먹고 그리고 나에게 굳이 연락을 하고 이런 끼니를 사주거나 아니면 선물을 보내거나 혹은 초청을 하거나 그 모든 것은 그 사람에게도 용기나 성의 같은 것들이 필요한 일이었다는 것을 그 맥락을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렇게 쉽게 무시하거나 받기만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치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했지만 이 영상에서는 저의 과거의 모습에서도 굉장히 많이 따왔습니다. 저도 눈치가 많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눈치가 엄청나게 있지는 않아서 그런 거를 오히려 눈치 빠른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이번 영상도 제 주변에 진짜 눈치 엄청 빠르고 다정하고 센스 있는 친구한테 눈치 없는 사람들 특징 어때? 했을 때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말해준 것들에서 영감을 많이 얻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첫 번째 이유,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생기는 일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도 이런 다짐을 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 우리가 무언가 한 현상에 대해서 너무 그것만 단편적으로 받아들이지는 말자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어떤 말을 했다면 그 말을 한 이유가 있을 거고, 누군가가 이상한 행동을 했다면 그 이상한 행동을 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근데 물론 그것들을 너무 헤아리려고 하다 보면 진짜로 그냥 사람 자체가 이상한데 우리가 이해하려고 하다가 우리가 미쳐버리는 경우도 가끔씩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laughs> 경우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인간과 관계를 맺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씩은 기회를 줘보자는 거죠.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 애써보려는 것, 그게 이제 배려가 되고 맥락을 이해하는 마음이 되고 역지사지가 되고 눈치가 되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그런 것들이 서로를 감싸면 어, 좀 더 배려가 더 많아지는 세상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누군가가 뭘 해준 걸 조금 더 금방 눈치채려고 합니다. 그리고 항상 고맙다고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은 그게 또다시 배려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렇게 조금 더 우리가 너그러워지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어요. 너무 거창한 꿈이었나요? <laughs> 하여튼 그런 소망을 담아서 이번 콘텐츠를 준비를 했고요. 어, 여러분이 살면서 마주했던 눈치 없는 사람들 또 <laughs> 다양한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나 이제 포괄적인 것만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